당신의 땅이 빛나도록 진보당 김재현, 당신의 땅이 빛나도록 진보당 김재현.
진보당 경기도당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나볼까요? 경기도당 십 대 뉴스!
이태원 참사 진보당 경기도당 추모 캠페인이 진행되었습니다. 막을 수 있었다. 국가는 없었다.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. 내각 총사퇴, 책임자 파면.
이천이십이 년 진보당 경기도당 지방선거 출마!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닌 체제 교체. 새로운 세상은 민중 자신의 이해와 요구를 실현할 진보정당의 승리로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경기도당 지방선거 후보님들 모두 사랑해요. 팔 위 경기도당의 자랑 김재연 대선 후보. 진보당의 전 상임대표이자 전 십구 대 국회의원이었던 김재연 후보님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습니다. 당신의 땀이 빛나도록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길에 서민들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고자 앞장선 김재연 후보. 낙선했지만 잘 싸웠다. 낙잘싸!
임태희 교육감의 아침급식 공약으로 아홉 시 등교 자율화, 영교시 부활이 수면 위로 등장했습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경기 청년진보당은 아홉 시 등교 폐지 반대 성명서를 배포하고 고등학교 앞에서 일 인 시위 및 학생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. 육 위 성담유통 시화이마트 지회 투쟁 승리. 자본을 대상으로만 투쟁하지 않고 지역사회 전체를 움직이는 투쟁을 진행, 단결하면 승리한다. 오 위 민생상담 일일구 시작. 진보당이 이자를 탕감해드립니다. 서민은 이자폭탄, 은행은 이자파티. 금리 이자 장사는 이제 그만! 이자 고민이 있을 때 민생상담 일일구로 연락주세요.
진보당 경기도당 이만 당원 돌파! 경기도 곳곳 지역과 현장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신 위원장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이만 당원의 힘을 모아서 이공이사 총선 승리! 화이팅!
삼 위 진보당 경기도당 이 기 출범. 지긋지긋한 기득권 양당 체계를 넘어 진보 집권 시대를 열어가는 새내기 위원장님들, 함께 새로운 백 년을 열어갑시다.
이 위 진보당 윤경선 삼선 승리! 정치를 바꿔 세상을 바꾸고 싶은 윤경선 의원님의 꿈! 삼선을 넘어서 수원시장까지 고고!
일 위 이공이사 진보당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지역구 후보 최다 등록.
윤석열 정부와 거대 기득권 양당에 실망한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새로운 백 년을 열어갈 진보당 후보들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모두 화이팅!
이공이이 진보당 경기도당 여러분 모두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공이사 총선 승리를 위해 모두 화이팅! 사랑합니다.